다음 판 다 같이 합해서 십 킬 채우면 충전해둔 돈 몰빵 갑니다. <laughs> 어, 킬 우리 셋이 합쳐서 십 킬 가면
킬? 치킨 해 먹어야 되는데.
<laughs> 십 킬, 십 킬 정도면 가능하지 않을까요?
우리 못할 거 알려주신 거죠? 해볼까?
아, 그러니까.
춤추는 거 어떻게 해야, 어떻게 해야 돼요?
춤추는 거 아까 그거 말했잖아. 물결표 꾹 누르라고 했던 것 같은데?
나는 안 돼. 나는 그 막 구상 같은 거 나오던데?
바꾼 거 아니야? 이거 설정 보자 그러면.
기본값을 눌러야 되나?
환경 설정. 컨트롤에서 춤추는 게 어딨어?
모션을 눌러야 모션. 무슨 모션. 나도 애, 어, emote가 전체적으로 보는 게.
emote가 그거야?
어, 난 그래서 했다.
아,
적용하고 물결로 나 물결로 아, 물결로 바꿨어.
나 에프 사야. 에프 사 기억하자. 에프 사. 춤추는 건 에프 사. 춤추는 거 사야 돼요?
나도 모르겠다.
아니, 채팅창에 그렇게 올라왔어.
아,
춤추는 거 사야 된다는데?
그런가 보네. 없어. 거에 춤추는 게.
아, 있네. 비피로 사는 거야. 오천 원 세 배도 있고 에어기타도 있고.
어, 진짜?
아, 근데 춤추는 거는 그거 있나 보다.
상점 가야
원래 기본적으로 있나 보다.
아, 어, 싸다. 우와.
어, 돈 쓰기 너무 아까워. 세 배, 세 배 약간 세 배? 에어기타? 포권 인사? 소리도 나오나요? 이거 하면? 빵야.
어...
백만 볼트. <laughs> 아, 나 이거다. 이거 사야겠다. <laughs>
키라고 그거 할 거야?
백만 볼트 할 거야. <laughs> 아, 너무 웃기다 이거. <laughs> 가자, 고고. 두 번째 판 시작하죠.
십 킬? 십 킬?
십 킬 할 수 있지.
아이, 그럼.
그래요. 우리가 사실 브론즈는 아니잖아.
야, 똥 보지 마. <laughs>
<laughs>
어?
여기? 부트?
부트?
아니, 캠프, 캠프 첼, 첼리?
여기 사람 별로 없을걸?
부트 엄청 갔어 지금. 아, 여기 말하는 거야? 지금 캠프 첼리인가 뭐 거기?
응, 응.
아니, 그니까 나중 킬은 나중에 할 수도 있잖아. 초반엔 잘 못해.
아, 손, 손 푸는 거야?
어, 그럼.
초반에 쪼고 가야 돼, 이거. 저기 한 팀 간다, 여기.
어디?
우리는 안 오지 아무데도. 아무도.
어, 여긴 없어.
어, 아무도 안 왔어.
그래, 초반에 솔직히 싸우지 말자 우리. 너무 무섭다. 도전인가요? 이트입니다. 아, 당연하죠. 지금 도전이죠 바로.
아, 바로 도전이야?
<laughs> 바로 바로 도전해야지.
<laughs>
뭐 하는 거야 지금.
이거 원태 아니야, 이거?
이트, 이트 해주신대 이트.
리틀?
어.
우와, 착하시다.
우와, 대인배.
저 가방 좀 주세요. 어, 가방 나왔다. 이렇게 찡찡대야지 템이 나온다니까.
어, 인정.
오!
식빵.
캐구팔!
아, 진짜?
캐구팔과 사 배율.
한 발도 못 쓸걸?
<laughs>
<laughs> 한 발, 한 발도 못 쓴다면.
넌 널, 넌 날 너무 잘 알아.
어, 빵.
차 소리. 아, 깜짝이야, 씨.
타구에 올게. 고라니다.
구해와라, 얼른. 우리 털고 있을게. 뭐, 뭐 타라고.
<clears throat> 거기 있어요.
너 기다려.
차 갖고 올게요.
아, 뭐야. 나 버리는 거 아니지?
<laughs>
아, 진짜. 아, 인간적으로 그러지 말자.
안녕.
오, 야, 쏜다.
<laughs> 그러지 말라고. <laughs>
우주 쏜다.
배달, 배달 가야지.
배달의 민족 갑니다.
음,
아, 진짜요?
음.
나이스. 아, 근데 우리 사십육 명 남았는데 십 킬 가능함?
야, 이거 뭔가, 아니, 초짜기장인데 이거 너무 없어.
<laughs> 아니, 뭐야, 이거.
이거 핵 있어.
빨리 타. 우리 어디 가냐는데? 여기 일단 간다.
대탄 없어요? 대탄?
어, 없어. 어, 여기 있으면 애들 올 것 같아.
어, 여기 대탄 있는 것 같은데? 아니, S, 어, 에스엠지다. 나 움프 쓰고 있어.
거기 떨겨놨어, 대탄. 주워 먹어.
어, 퀵 들어온데?
아, 거기 있어.
퀵 들어온데? 없어. 어디다 떨군 거야?
<laughs> 아이씨.
이배 필요한 사람 이배.
아, 찾았다, 찾았다.
<clears throat>
아이씨.
아! 야! <laughs> 죽어, 진짜.
야, 나 데킥, 데킥 먹었어, 데킥.
이 치킨각 노리자.
치킨은 미션이 없잖아.
어, 아니, 치킨이면 무효판이죠. <laughs> 무효, 무효판이죠? <laughs>
존버 치킨 안 돼.
아, 존버 되겠냐? 지금? 삼 인팟인데?
여기 오- 애들이 없네, 어떡해?
몰라, 이거 이상해. 우리,
우리밖에 없는 거 아니야? 이 세상에?
우리 갔던 데 다시 가야 되는 것 같은데, 이거?
어, 비트 쏴주셨어. <laughs>
우와.
감사합니다. 스팀한개님 감사합니다. 와.
우와. 비트 주세요.
<laughs> 춤 한번 추겠습니다. 찌리찌. <laughs>
아, 지금 방금 시공간이 오그라들었어.
아, 왜?
아, 우리 왔던 데 가야 되네.
아, 진짜?
젠장.
거봐, 내가 그거는 좋다니까? 선견지명이 있어.
젠장.
그럼 너가 언제 죽어, 그러면?
<laughs> 아니야, 그거 아니야.
아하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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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, 아, 레드 존.
레드 존에 죽을 것 같아, 안 죽을 것 같아?
아, 안 죽지 당연히. 무슨 레드 존에 죽어.
가만히 있어보자.
아, <laughs> 가만히 있으면 더 안 안 죽어.
한번 해보자.
그래. 여기 안에서 춤 되나? 안 돼, 안 돼. emote 춤 안 된대. 춤 한 번 더 춰줘요, 형. 못 빠져요. 으아!
방역차 온다.
방구차?
응.
머리.
기름 넣어야지.
저기 보이잖아. 방역차. 이거, 이거 춤춰야지 떨궈주던데.
아, 진짜? 춤 한 번 더 추자.
응.
으아! 어, 이 위치에서 emote를 사용할 수 없대. 좀 떨어져야 되나봐, 돌이랑. 주세요! 여기에요! 안 주는데?
안 주네. 우리 게 아닌가 봐. 아, 안 온다.
야, 뭐야 이거 다 어디 있길래 여기 아무도 안 와? 어, 총소리 났다. 삼십 방향.
어, 저쪽.
어, 삼십 방향. 밖에 있는 애들 있네.
비행기에 총 쏴야 준다는데?
총 쐈는데 안 줬어.
어?
야, 쏜다, 쏜다.
Hello, motherfucker.
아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옆에도 있어, 옆에도 있어.
아! 야, 얘네 잘한다.
야, 뭐야 이거. 야, 바로 앞에 있는데 이걸 몰랐어.
야, 오른쪽도 있어, 오른쪽도. 오른쪽 강가.
아, 너네가 개지랄 떨어서 그렇잖아.
나 사망. 끝났어?
어, 얘 중국말 써.
화염병, 화염병.
야, 막 중국말 써.
아, 불 붙었다. 아, 얘 뭐야?
<laughs> 야, 잘한다.
얘, 얘 빵킬.
야, 우리 몇 킬 했냐? <laughs>
빵킬.
야, 이거 안 되겠는데?
아, 너네, 너네, 아, 너네가 총 그 비행기 했다가 지랄해서
아, 사람 많은 데로 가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그래.
아니, 나 춤, 총 안 쐈어. 춤밖에 안 췄어. 갑갑하다. <laughs> 갑갑하네. 어떡해. 아씨, 망했다.
빨리 소화제 하나 빨리 사드려. 이거 보려면 소화제 있어야 돼.
안 될 걸 이미 알고 계셔.
총 다, 둘 다 아무도 못 쐈지?
아니, 나 쐈어.
음, 아, 난 쐈는데.
나도 쏘긴 쐈어. 근데 안 맞은 것 뿐이야.
음, 맞아.
이미 숨어 있더라고. 내가 쏘는데.
그거 있네.
어쩜 그래?
잠수해서 왔나 보다.
아, 진짜.